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제 대박난 띠를 했으니까 이제 반대로 이제 좀 안 좋아지는 띠, 힘든 띠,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힘, 음, 어, 힘든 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운세를 하면서도 제가 다 틀렸으면 좋겠어요. 다 틀렸으면 좋겠고, 그리고 월, 일, 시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거 띠별로만 이렇게 뽑아 놓은 거기 때문에 너무 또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틀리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이렇게 봤으면 좋겠, 재미로 조심해야겠다 이런 부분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 분들. 쥐띠 분들 좀, 어, 관재나, 관재라 하면은 막 되게 크게 생각하시는데 간단하게 뭐 과속, 어, 딱지 끊는 일, 혹은 경범죄 이런 걸로 또 재수없게 걸릴 수도 있잖아요. 이런 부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제살, 관재수가 자꾸 보이거든요. 쥐띠 분들이 이번 달에 조금만 조심하시면은 쉽사리 넘어갈 건 같은데, 이 관재수가 잘못 걸려버리면은 정말 말다툼, 우리가 흔히 저도 김 피디님이랑 이렇게 말하다가 보면 서로 감정 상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또 시간 지나 보면 또 에이 담배 하나 피자 이러고 또 사이 좋아지고, 이런 게 사람 사는 건데, 관재수가 걸려 있을 때는 아주 작은 다툼에도 크게 일이 벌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쥐띠분들은 조금만 이제 뭔가 다툴 일, 혹은 시시비비를 가릴 일, 어, 하다못해 이제 운전할 일 이럴 때 조금만 주의를 하고 조금만 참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만 자기가 본인이 조금만, 어, 자제를 한다면은, 어, 쉬이 넘어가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이미 관재에 걸리신 분들 있잖아요. 뭔가 소송을 진행 중이시던가 소송 전에 막 다투시고 뭐 증거를 모으시고 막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은 구월 달이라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운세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미룰 수 있으면 판결을 좀 변호사와 협의해서 그 다음 달로 미뤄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좀 조심해야 될 띠가 소띠입니다. 소띠 분들은 올해는 뭐 그나마 무난하게 다른 분들에 비해서 무난하게 넘어갔겠지만 어, 이번 달은 조심해야 될 게, 이제 구월달, 구월달은 조심해야 될 게 자꾸 뭔가 삐끗삐끗해요. 잘 나가다가도 용두사미의 이 끝, 꼬리가 보인다는 거죠. 내가 잘 뭔가를 준비하다가도 한 번에 그만두고 싶고 뭔가를 다 이제 끝을 낸다라는 운이 자꾸 보이거든요. 이게 뭐 일이 됐든 혹은 사업이 됐든 어, 이런 거면은 이제 본인이 신중하게 결정을 해서 이 달을 넘겨서 고민에 결정을 딱 내면 괜찮을 거지만, 사람 관계 있잖아요. 연인 관계라든지 혹은 뭐 부부 관계, 친구 관계, 이런 일에 있어서는 감정이 앞서기 마련이잖아요. 내가 자꾸 끝을 내고 싶어요. 그러다 보면은 욱하는 마음에 해선 안 되는 말이 나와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좀 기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적으로도 뭐 어디 아픈 것보다도 사고수가 보여요. 네, 천살이 같이 껴있기 때문에 어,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사고수라 하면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뭐든지 다 이제 피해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피할 수 있는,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것들은 피할 수 있는, 피해 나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조심하시고 감정적으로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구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띠는 음, 닭띠입니다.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아프네요. 아픈 분들이 많아요. 코로나 조심을 좀 하시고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약간 악화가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여름의 끝자락이기도 하고 구월이 환절기잖아요. 밤낮의 기온이 커지니까 어, 기본적인 건강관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관리를 해야겠지만 그냥 건강하신 분들도 컨디션이 많이 저조하게 되고요. 내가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할 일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내 사람이 정, 정말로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 어, 나를 아껴주는 사람이 누군지, 정말 무심하게 대한다 해도 나를 정말 마음속으로 아껴주는 사람도 있거든요. 나의 아군과 적군이 누군지를 잘 판단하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마지막으로 좀 조심해야 될 띠, 저입니다. 돼지띠. 돼지띠야말로 사람 조심해야 돼요. 아픈 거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게다가 어, 이 달의 운세로도 사람을 조심해야 되는 겁살이 껴있는 사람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다, 뒤통수를 맞는다.
저는 아니에요. 저 쳐다보지 마시고.
<laughs> 뒤통수를 맞는다 이런 운이 껴있는데 이 달에 살까지 껴있어요. 육해살이 껴있어서 정말 다칠 수도 있고 마음적으로 너무 많이 상하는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돼지띠 분들. 어, 저를 포함해서도 사람을 좀 조심해야겠어요. 어, 내 앞에서 아첨을 하고 아부를 하고, 아, 지성은 잘 될 거야, 이런 김피디 같은 사람 조심해야죠. 어쨌든 돼지띠 분들은 사람을 어, 잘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새로 들어온 사람이 아니에요. 이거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중에 나한테 뒤에 비수를 꽂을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진지하게 한번 생각되는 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쪼록 제가 말한 네 가지 띠 분들, 제가 한 말이 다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진짜로. 정말 이거는 개개인이 너무 원체 다양한 가치관을 가지고 또 삶의 방식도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게 다 일치하진 않으니까요. 그냥 어떤 부분을 좀 조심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아무쪼록 다들 무난하게 병에 안 걸리고, 요즘 역병이 도지니까 병에 안 걸리고 건강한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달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성당의 지성이었습니다.